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국제결혼 스토리의 베트남 지사장을 맡고 있는 강지훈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업체 좀 기분 나쁘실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나이 제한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제결혼 하는데 나이 제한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참 저희 업체가 할 얘기는 없는데, 이 부분을 해야 되는 올해부터 하는 이유도 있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어를 예전에는 신부들이 공부를 하면 수월하게 한국어를 딸 수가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나이 드신 신부나 학력이 안 되는 신부들이 지금 토픽으로 시험을 보시게 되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힘들어 하실 수 있고, 이 결과적으로 이제 시험을 한 번 정도 떨어지면 뭐 보통 한 달, 두 달 정도 시간 delay가 필요하긴 하는데, 이 시간 동안 무슨 일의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면 이게 한 번으로 끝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두 번, 세 번 끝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신부가 신랑이 보내주는 생활비로 먹고 자고 놀고 파혼 사례나 잘못되는 경우에서 그런 부분이 발견하기 때문에 학력 부분이나 나이에 관련돼서는 이제 신부들의 그 이제 맞선을 보실 때 좀 체크를 하시고, 이 신부가 어학적 습득 능력이 있던가 아니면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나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가장 결정적으로 나이 제한을 하는 이유는 신랑과 신부가 한국에 들어오셔가지고 얼마만큼 오래 같이 사실 수 있는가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나이가 많은 신랑의 경우 이제 나이 차이가 큰 신부를 만나게 되면 본인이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저도 관리를 못했지만 15살에서 이제 20살 전후에 신랑 신부님들이 매칭이 되시다 보면 내가 지금 40대 시작하고 20년 뒤에 여성분이 40이 안 됐을 때 내가 환갑이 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20, 30년 사시면은 그렇게 억울하진 않는데, 저희 업체가 지금 재혼 남성 같은 경우 71년생, 내년 되면 아마 74년생까지 아마 제한을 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 여성분하고 만나서 최소한 10년은 살아보셔야 되잖아요. 성적 매력이 점점 떨어지는 나이가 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상담을 하실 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의 남성분들이 상담을 할 때는 30대 중후반 정도의 여성분들을 생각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보다 보면 여성의 프로필을 보시고 다른 분들 매칭되시는 거 보시면 더 아래 친구하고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되다 보면 이게 한번 이제 다른 사전에 매칭을 하다 보니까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점점점 나이가 내려가다 보면 나중에 보면 20대 초중반까지 내려가는 사례가 빈번했었어요. 저희 업체에서 가장 나이 차이가 적은 경우는 3살이었고요. 평균적으로 91년생 친구가 예전에 됐을 때 8살까지 차이 난 적도 있긴 했었습니다. 요새는 신랑들이 전반적으로 80년대 중반, 84년생 전후로 해서 지금 국결의 주축 세력이라고 <laughs> 얘기를 할 수 있는 나이대이긴 한데요.
그런 분들은 뭐 거의 대부분 남쪽이든 북쪽이든 다 여성분들을 만나실 수는 있는데, 그렇게 수월하게 만나시고 수월하게 이제 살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예전에 국제결혼을 생각해서 농어촌 지역, 뭐 특정 지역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농어촌 지역이나 나이가 많으신 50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베트남 여성분들 20대하고 만나서 살아가기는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여성분들이 수도권, 서울 수도권이나 대도시 위주의 일자리가 있는 쪽으로 많이 생각하시고요. 그런 쪽에 있는 남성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한 저기를 받기도 하고, 뭐 직업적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 뭐 음식점을 하시거나 뭐 여러 가지, 결과적으로 결혼이라는 게 오늘만 연애를 하고 사는 것도 아니고 한국에 들어와서 같이 사셔야 되는 부분까지 이제 장시간을 두고 생각을 해볼 때는 뭐 나이가 많다고 결혼에 대해서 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이제 저희가 매칭을 시켜드리고 젊으신 분에 비해서는 좀 확률적으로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저희 업체는 지금 현재 그런 부분은 나이에 대해서 제한을 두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초혼 같은 경우는 79년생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거의 그 기준에서 부합하게 진행을 하긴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는 두기는 하긴 합니다. 이 매칭을 시킬 때 상당히 보람도 느끼긴 하지만 손님과 신부 사이가 안 좋아서 매칭이 100% 매칭하는 게 있을 수도 없고요. 100% 여성을 검증할 수도 없고 100% 신랑도 검증을 할 수 없고, 그러다 보면 중간에 서로 알아가는 과정에서 깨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연애 단계나 결혼하고 한국 들어오시기 전에 깨지시면 그래도 서로 간에 데미지가 적고 피해가 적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깨지게 되면 저 역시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다른 사람의 인생에 관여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상처받기 싫은 부분도 있어서 나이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